예, 오늘은 만유 원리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만유 원리는 무엇인가? 오늘날까지 진리는 자연과학은 자연과학, 인문과학은 인문과학, 사회과학은 사회과학, 종교, 철학, 학문 각 분야별로 다르고 서로 상충하고 있었습니다. 철학하고 종교는 대립되고 또 학문도 대립되고 이와 같은 대립 상태에서는 분열과 투쟁을 가져오고 인류가 원하는 통일의 한날, 조화의 평화의 한날이라는 것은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모든 진리라 진리라 하지만은 그 진리 자신이 한 이론과 한 관에 지나지 못했지만은 그에는 정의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즉 말하자면 원리 원칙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인 진리며 그의 근본에 되는 원리 원칙을 찾아내는 만유의 원리, 만유의 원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되는 진리편에 대해서. 그러면 제일 먼저 왜 진리를 알아야 하는가? 제가 진리의 얘기를 한다 하면 많은 젊은 사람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예, 비웃기도 하고 어떤 데는 진리의 공부를 필요하지 않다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미국의 그 젊은 사람한테 오늘 진리 강의를 한다면 나는 그 진리를 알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아, 진리를 하면 교회에서 목사가 설교하는 아, 그런 진리라고 생각하고 또 학교에서 아, 교수가 철학 강의하는 아, 그런 것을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교회에서나 필요 있고 또 어, 강단에서는 필요 있는 것이지 우리의 실전생활에는 아무 관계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진리는 그런 어, 설교의 재료가 되고 또 철학의 논장의 테마가 되는 것이 아니고 진리는 우리에게 교훈적이고 발전적이고 실용적인 생활적인 우리의 모든 도리며 천지의 이치가 되는 참 지식입니다. 즉 말하자면 만유 원리는 뭔가? 우주는 인간을 중심해 가지고 하늘과 땅이 있기 때문에 진리는 인생 도리로 중심하는 인문과학과 사회과학과 자연과학의 참 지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이 진리를 모르면 우리는 무지한 인간으로서 인생을 낭비하고 인생의 파괴적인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진리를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왜 진리를 알아야 하는가? 인간 본능이며 무지는 인생의 낭비와 파괴를 초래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진리를 알고자 하는 것은 인간 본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알지 못하면 우리가 칼칼하고 또 우리의 무지한 생활에서 우리의 행복의 파괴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동물 본능에 의하여 우리가 몸이 건강하고 어른이 되고 그래가지고 번식을 하며 자손을 붙이자 하는 이와 같은 본능이 있는 것 마찬가지로 또 양심 본능으로서 우리가 또 선하게 살아보고자 하는 이와 같은 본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성 본능으로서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만사로 알고 싶어하는 이와 같은 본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가 조금 알 때 조금 커지면 엄마 이거 뭐요? 아버지 이거 뭐요? 아저씨 이거 뭐요? 선생님 이거 뭐요? 하면서 이와 같이 질문하는 것은 인간에는 지적인 본능, 이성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우리가 진리를 알아야 되는 것은 이 인간의 본능을 만족시키며 지적인 본능을 만족시키며 또 우리 인간이 그 진리로 말미암아 도리와 천지이치의 참지식을 가지고 인격화하고 생활화하고 우리의 행복을 실현하기 위해서 꼭 필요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진리에 대해서 회의적입니다. 우리가 절대 진리라는 것은 알 수 없다. 하나 예를 든다면 기독교로 봐라. 하나님께서 받은 진리라 하고 계시로 받은 진리라고 또 메시아가 아, 구세주가 준 진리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백여 파, 오백여 파는 논하지 가지고 소리 대하고 싸우고 있지 않느냐. 이와 같이 인간이 몇천 년 동안에 피와 눈물과 땀을 흘리고 모든 노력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우리는 참 진리를 알지 못했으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여기서 노력한다고 우리는 진리를 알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진리는 절대 진리는 알 수 없는 것이다. 참 진리는 알 수 없는 것이다고 이와 같은 회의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왜 그렇게 우리가 회의적인 사람이 되고 진리에 대해서 회의적이고 또 이와 같이 진리의 세계가 이와 같이 논하지느냐, 분열하고 대립하느냐 하면 그거는 율법장님이 눈이 보이지 않는 장님이 한 코끼리 두고 서리서리 이혼이 다리고 서리서리 자기의 견해를 주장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한 장, 장님은 전체로 보지 못하니까 그 아는 것은 손을 가지고 다듬어 가지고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장님은 아, 코로 다듬어 가지고 오, 코끼리는 큰 배아묘 같다. 또 어떤 장님은 말하는 아니다 아니다. 코끼리는 돌로 같다. 삐죽한 돌로 같다. 이 상하로 맞추고 보니까 그렇게 보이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또 한 장님은 아니다 아니다. 코끼리는 큰 부채와 같다. 귀로 만져보니까 그렇고, 또 이렇게 저 아니 아니다. 코끼리는 어, 벽과 같다. 벽을 맞추고 보니까 그렇게. 또 다른 사람은 이 발로 맞춰보고 아니다. 코끼리는 전부 같다. 또 다른 사람은 이와 같이 꽁기로 만져보고 코끼리는 배아묘 같다. 또 이와 같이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전체로 보지 못하는 그 장님들은 자기가 만지고 하는 그걸 가지고 자기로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틀린 건 아닙니다. 부분적으로는 그건 맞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체로 볼 때는 틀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까지 종교나 철학이 말하는 각 교파나 그 모든 논설은, 그 논리는 다 일리는 있지만은 그러나 그 전체적인 보편타당성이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보편타당성이 있었더라면 그와 같이 분열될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눈을 뜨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전체로 볼수록 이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게 코끼리로 볼 때, 아, 코끼리는 그런 것이 아니다. 코끼리는 코가 길고 이 상화가 이렇게 있고 귀가 이렇게 있다가 있고 큰 몸뚱이를 가지고 발이 크는 이와 같은 음, 동물이다 해가지고 모든 걸 밝히고 당신이 얘기하는 것은 그 일부분만 주장한 것이다. 그 이렇게 설명이 될 때, 아, 그렇던가 안 그렇던가 내가 손만 가지고 다듬어서 보니까 전체를 못해서 그것만 다 더듬어 가지고 내가 그래 주장했는가 보다 해가지고 이와 같이 해가지고 예, 자기가 그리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까 제가 얘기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 많은 종교도 이론도 철학도 다 가리킴이 있었지만 오늘까지 그래도 모든 종교나 철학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은 부분적이나마나 옳았으니까 그렇지, 부분적으로 전체적으로는 옳지 않지만 부분적이라도 옳았으니까 그건 오늘까지 계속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는 부분적도 옳지 않고 신비스럽고 그 음, 맹신적이고 완전히 그 어, 이론이 성립되지 아니하는 그런 종교나 그런 철학은 다 이상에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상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 데카르트가 얘기했네. 없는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몰라진다. 그 대단히 회의적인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더 알아, 알아져야 되는 것이 사실인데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몰라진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왜 그렇게 하는가? 우리가 아무리 많이 공부하고 아무리 알았어도 그의 그 진리의 중심성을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말하자면 어, 기독교 육십육 권을 다 알았어. 육십육 권의 중심이 뭔가? 중심은 내가 그 인격 완성해가지고 내가 천국에 들어가서 천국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하는 것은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는 조그마한 뭐 도덕과 윤리와 무슨 좋은 얘기와 무슨 예수의 기적으로 올라갔다는 그런 지식을 많이 가지고 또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하는 그런 법의 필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는 사도 바울이나 제자들의 모든 것은 한 설이지. 그러나 예수님 자신이, 그리스도 자신이 풀맹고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서 구원받냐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 새 사람이 되지 않으면 신천신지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그게 살 수가 없다 하는 것도 풀맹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불전도 팔만사천경을 아, 우리가 읽었어도 여러 가지 매문에 많고 법화경이 있고 금강경이 있고 무슨 경이 있고 무슨 경이 있고 뭐 얘기도 많이 있지만 그 염불도 드리고 부처님을 절하고 이러고도 중요하지만 그도 필요했지만 그러나 불전의 중심은 그겁니다. 즉신이 내가 살고 있는 내 자신이 성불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말하는 거듭나는 것 마찬가지로 부처님과 같이 부처님을 절하고 부처님한테 염불 드리는 거 내 자신이 제이의 부처, 실질적인 부처, 삼부처가 되어야 된다. 성불로 이루지 않으면 극락일 수가 없다고. 또 유교에도 많은 공부를 많이 하지만 무슨 도덕생활, 윤리생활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중심은 뭐 어디에 있는가 하면 수신해가지고 군자가 돼, 돼가지고 제가 지극 팽천하를 이뤄야 된다. 그거는 수신으로부터 시작된다.
이와 같이 그 중심성을 모르면 아무리 많이 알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까지 가르치면 많은 가르침을 좋은 얘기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평생 공부하다가 끝마치고 아무 이상의 인격 완성도 해보지도 못하고 행복도 누리지 못하고 이상에 가는 종교가나 철학가나 아, 도덕가가 얼마나 많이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의 중심성을 모를 때 있을 때 우리 스스로가 헛되고 되고 우리가 원하는 행복을 가지 못합니다. 또 그 다음에 아무리 안다 해도 순서성을 알아야 됩니다. 이상의 선은 언제든지 선이 아닙니다. 선이 거꾸로 되면 이게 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몸도 아, 선이고 또 정신도 선이고, 그러나 아, 아, 육신이 정신보다 앞서는 유물론이 앞서고 유심론이 뒤에 가면 그 에, 유물사상이 정신을 지배하면 이상의 부패가 오고 맙니다. 그러나 정신이 주체가 되고 어, 물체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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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물사상이 대상이 되면 정신이 그 유물사상을 리드하기 때문에 양쪽에 다 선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 순서가 거꾸로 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있어서도 남자나 여자나 다 인간은 똑같지만 남자가 주체요 여자가 대상의 입장에서 그 존중과 천성을 그 하모니하고 맞지 할 때 다 가정이 만사성이 이루어지지만 여자가 주체가 되고 남자가 되면 가정이 시끄러워집니다. 이와 같이 이상의 모든 것, 내 개인도 선이지만은 개인 앞에 가정, 가정을 먼저 하고 개인을 가져오면 그때 되지만 개인을 앞세우고 가정이나 사회를 앞에 하면 그거는 에고이즘으로서 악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서 개인이 개인적인 행동한다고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냥 다만 전체로 우승하고 개인을 가져와야 된다는 이 순서가 거꾸로 될 때.